한류 확산에 기여한 올해의 다리어워드 수상자에는 비키와 온디맨드 코리아가 선정됐습니다. LA 한국문화원과 콘텐츠진흥원이 주최한 다리어워드 시상식이 어제 LA 문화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의 한국 기업인상과 베스트 파트너십 상에는 SBS의 푸른 바다의 전설 같은 인기 드라마를 제공하는 온디맨드 코리아와 비키가 차지했습니다.
It's a great honor to receive this award. Viki is all about bringing people together. It's the company sort of exemplifies and the community exemplifies the bridging of cultures.
온라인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후보에 많이 올라왔고요. 다리어워드를 계기로 또 좀 더 많은 기업들이 한국과 미국 간의 어떤 문화산업 교류에 기여할 수 있도록.
영화 배급사인 웰고 USA는 베스트 비즈니스 파트너 상에 뽑혔습니다.